좋아요. 이제 기뢰지대에 다 다가오는데요.
Slow down, lad. There's mines about. Don't shoot the mines. That'd give us away for sure.
자, 기뢰를 쏘면 안 되죠. 제가 방금 실수로 마우스 오른쪽 키를 무의식적으로 눌러가지고 기뢰를 쏴버렸거든요. 이러면 안 됩니다. 자, 신중하게 수색합시다. 자, 일단 반속 정진과 정지를 반복해야 돼요.
No sail!
이런 식으로 반복을 쭉쭉 해줘야 되는데 바람이 상당히 불죠. 좌측 하단에 minimap을 주시해 주시고요.
Deploy to half sail.
반속 정진해서 잠깐 나가고 앞에 보고
Bring her to full stop. No sail, haul in everything. Rogue wind!
반대쪽에서 지금 바람이 불죠.
Deploy to half sail. Haul into half sail.
자, 이렇게 잠깐 반속전 나갔다가 다시 정지 한번.
No sail. There they are. We fooled them with our flag.
여기 암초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좋아요. 자,
Christ, they're on top of us. Better shoot first.
빵야! 자, 공격을 버튼을 해서 5번, 그리고 80% 이상을 확보, 네. 그거 처리하라고 하죠. 가만두지 않겠어. 자, 확인해보고요. 쫄았어, 쫄았어. 빨리빨리. 지나가, 지나가. 그렇지. 오, 기회야, 기회, 이거. 좋아요. 페이지 바로 버팁시다. 한 번 더. On my mark. Go go. 스페이스바. 5번 해줘야 돼, 이거를. 어우야. 잘 봐야 되죠. 배가 워낙 많기 때문에. 빵상, 빵상! 자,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 피해, 피해, 피해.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 5번 피해야 되거든요. 자, 스페이스바 한 번. 자, 한 번 더. 딱. 부리친다, 부리친다, 이거. 아, 부리쳤네.
아우, 시끄러. 자, 이 친구 잡읍시다. 빵이야! 저 다 피했어. 이제 그냥 잡기만 해. 80% 이상을 파괴해야 되니까. 자, 이거 지금 이제 한 대 잡았고요. 잠시만요.